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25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모든 것인 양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일단 보이고요. 또 세상이 너무 좋아서 빠져서, 또는 세상의 근심과 걱정에 눌려서, 그럴 때 세상이 모든 것인 양 그렇게 살아가곤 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천국 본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천국을 결코 우리는 잃어버려서는 안 되고 잊어버려서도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사야서 본문 말씀은 마치 요한계시록의 천국잔치를 말씀하시는 것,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6절 말씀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자, 오늘 6절 말씀의 이 산, 여기는 새 예루살렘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곳에서 천국잔치가 열리는 거예요. 최고의 음식으로 가득 찬 연회이고요. 거기에는 즐거움의 잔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것보다도 더 좋은 것은 우리 7절과 8절인데요. 우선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민족이요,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차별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는 것이죠. 자, 오늘 7절 말씀에 보면 가리개, 덮개 이런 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제하여 없어진다고요. 제하여진다고 했습니다. 죄악의 그런 어두움으로 막힌 담이 없어지고 천국에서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이죠. 자, 주님을 배운다는 것이 참 얼마나 거룩하고 황홀하고 신비롭고 정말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광경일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절대적인 행복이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런 모든 차별, 관계의 어떤 단절 이런 것으로 인해서 어둠의 삶의 그림자가 있죠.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저 영원한 천국 새 예루살렘에서는 이러한 모든 어색함 또는 죄악된 차별과 단절이 다 사라지고 진정한 만남과 진정한 교제 가운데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제 더 이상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 이건 이제 처하지 않고요. 자, 그럼 뭘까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으니까요. 이제 사망은 영원히 멸하십니다. 더 이상 다시는 죽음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모든 눈물을 씻겨주시고 수치심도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발 딛고 사는 이 세상은요, 죄악, 차별, 압제, 학대, 폭력, 조롱, 다툼, 갈등, 전쟁, 오해, 관계의 단절, 조롱, 질병, 사망, 네, 이런 것들 경험하면서 어떻습니까? 한숨을 쉬고 눈물을 흘리죠. 이렇게 눈물과 한숨의 골짜기 날 지날 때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천국의 위로와 소망과 즐거움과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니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일까요? 요한계시록 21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네, 우리 모두 천국을 소망하면서 정말 끝까지 믿음 지켜서요, 생명책에 기록되고 또 의의 면류관을 받는 충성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저희들이 이 땅을 딛고 살아가지만 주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조류에 이리저리 흔들리며 살지 않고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면서 천국의 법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